요즘 크고 작은 화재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. 얼마 전에는 평택 물류창고 화재로 인명피해가 컸습니다. 우리 동서발전은 이렇게 중대재해로 이어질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전문기관과 협력체계를 구축했습니다. 소방안전 전문기관인 한국소방안전원과 우리 동서발전이 중대재해로부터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힘을 모읍니다. 이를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각 기관의 역량을 집중해 화재나 가스 누출 같은 중대재해 예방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한국소방안전원과의 협력체계는 우리 동서발전의 소방 역량을 한층 높이고 화재나 폭발과 같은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두 기관은 소방설비, 위험물 시설, 신재생 설비 등에 대해 안전점검 기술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화재 사고의 원인을 분석해 예방 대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컨설팅도 합니다. 또 소방안전관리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소방안전관리 교육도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. 우리 동서발전은 이번 협약을 토대로 근로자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안전한 일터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.